한 비세를 기리야 보올 때. 때. 저는 잠이 올때 커피를 마셔요. 저는 잠이 올때 커피를 마셔요. 저는 잠이 올때 커피를 마셔요. 그리엔끼 따므라이 가 언제 기타를 배웠어요? 언제 기타를 배웠어요? 언제 기타를 배웠어요? 언제 기타를 배웠어요?

공부할 때 음악을 듣습니다. 지영 씨는 공부할 때 음악을 듣습니다. 지영 씨는 공부할 때 음악을 듣습니다. 수빈 수빈 씨는 피곤할 때 잠을 자요. 수빈 씨는 피곤할 때 잠을 자요. 수빈 씨는 피곤할 때 잠을 자요. 왜라 미왜라, 담아라이 ร가 시간이 있을 때 뭐해요? 시간이 있을 때뭘 해요? 시간이 있을 때뭘 해요? 륜앙 가. 영화를 봐요. 영화를 봐요. 영화를 봐요. 카미세 레기리아, 뭐야? 지 안타. 카미세 레기리아, 뭐야? 지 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영수 매래 땅자에 안 항상 레ียน가. 영수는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어요. 영수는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어요. 영수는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어요. 자매 사익라카 다시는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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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관에 사람이 많습니까? 영화관에 사람이 많습니까? 아니요. 많지 않습니다. 아니요 많지 않습니다 타랑 택시 떠니 나잠이 잘라아가 택시를 타면 늦지 않을 거예요 택시를 타면 늦지 않을 거예요 택시를 타면 늦지 않을 거예요. 짬의 바에 홍남가 화장실을 가지 않을래요. 화장실을 가지 않을래요. 화장실을 가지 않을래요. 화장실을 가지 않을래요. 끼리야, 모아, 고, 있다. 성. 끼리야, 모아, 고, 있다. 네, 까맣사이, 모아, 유, 하. 아기가 모자를 쓰고 있어요. 아기가 모자를 쓰고 있어요. 아기가 모자를 쓰고 있어요. 빨긴 카리나 일이 가 어디에 가서 밥을 먹을까요? 어디에 가서 밥을 먹을까요? 어디에 가서 밥을 먹을까요? 샨로라는한해 알아요. 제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어요. 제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어요. 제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어요. 그 아이 그는 놈이에요. 누가 영수 씨의 동생이에요? 누가 영수 씨의 동생이에요? 누가 영수 씨의 동생이에요내 뒤에 가랑 들어 마요, 동룬 가. 저기 꽃을 들고 있는 아이예요. 저기 꽃을 들고 있는 아이예요. 저기 꽃을 들고 있는 아이예요. 왜 계속 가방을 메고 있어요? 왜 계속 가방을 메고 있어요? 왜 계속 가방을 메고 있어요? 수지, 깜랑 사이 서커 유카. 수지가 목걸이를 하고 있어요. 수지가 목걸이를 하고 있어요. 수지가 목걸이를 하고 있어요. ขอบคุณที่รับชมและรับฟังนะคะฝากกด Subscribe ก,กดไลค์แล้วก็เปิดเก่งแล้วฝากกดติดตามเพจ Facebook ภาษาเกาหลีทีวีแลนะ IG, แอ้จีทยโคเรียนทีวีนะคะขอบคุณค่ะคราวหน้าจะกันใหม่ค่ะ